쓰시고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이렇게 어, 제목을 씁니다. 됐어요? 그리고 제목은 지워도 됩니다. 다르게 한 조건이 각자 다 있을 것이죠.
네.
나는 다르게 했다는 무게 맞나요? 아니면 나는 자동차의 모양을 다르게 했는데 어, 뭐 삼각형 모양 또는 다각형 모양 이런 식으로.
아, 아, 아.
여기서 이미지 있죠?
네.
여기서 웹 검색하면은 인터넷 검색이 바로 가능합니다. 그럼 오른쪽에 구글 이미지가 뜨는데 여기서 어, 나는 자동차 모양이라고 쳐볼게요. 자동차 모양이 뜨죠?
네.
네, 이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걸 하나 고르면 돼요. 내가 실험했던 것과 비슷한 거. 나는 자동차를 둥근 걸 했다. 더블 클릭하면 자동차 이렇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갖다 놔서 크기를 조금 줄이고요. 글씨를 쓰고 싶으면 삽입, 텍스트 상자, 설정. 그래서 둥근 자동차 라고 쓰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응.
네.
네.
그 다음에 이미지 웹 검색에서 저는 둥근 자동차랑 뭐 뾰족한 자동차를 했을 수도 있죠. 뾰족한 자동차, 날렵한 자동차가 어디 있을까 이렇게 쭉 찾아보는 거야. 그래서 어, 아무거나 일단 쌤 해볼게요. 자, 요걸로 했다.
여기 있다.
어, 요걸로 했다가 삽입 하면은 뜨겠죠? 네.
응.
그렇게 하면 됩니다. 됐어요?
네.
아. 그리고 아까 써놨던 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어, 여기다가
뾰족한 자동차.
삼각형, 그렇지, 뭐 뾰족한 자동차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렇게 두 개로 조건을 다르게 했다. 그러면 같게 한 조건은 뭐예요?
바퀴.
전부 다 똑같이 해야 된다. 그래서 바퀴의 재질, 자동차의 무게 등등등등등등 다 똑같이 해야 되는데 아마 똑같이 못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못한 게 있다면 이것은 똑같이 만들 수 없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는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네.
네, 그 다음 장. 그러면 지난 시간에 실험할 차례다가 이 실험의 문제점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나눴어요. 기억나요?
네.
예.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시꺼먼 데다가 내 실험의 문제점에 대해서 한 두 가지 정도를 쓰면 돼요. 어, 내 실험은 어쩌고 저쩌고가 잘 안 됐다. 그래서 그래서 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했습니까?
네.
예.
아, 이런 식으로 내용을 쓰면 되죠. 번호를 붙여도 되고 번호를 안 붙여도 됩니다. 이렇게 문제점을 다 쓰고 나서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제 여기다가 글로 쓰거나 그림으로 그리면 되는데, 어, 그림은 이미지 삽입을 해도 되고요. 뭐 도형을 이용해도 되고요. 이해했습니까?
예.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삽입에 누르시면 그 그리기 기능도 있거든. 어, 휴대폰으로 하는 사람은 오히려 더 쉬울 거예요. 그리기로 해도 되고요. 선으로 들어가서 자유곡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그려도 돼요. 이렇게. 이해했어요?
네.
예.
어, 다음에 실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예를 들어서 난 바퀴를 했다 그러면 음, 나는 하나는 바퀴를 이렇게 그릴 거고, 어, 또 다른 거는 뭐 나는 바퀴를 어, 어, 과제 작성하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로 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과제를 이렇게 줬잖아, 그지?
네.
그러면 그 이름에 과제가 이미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거기다가 그냥 내용만 작성해 놓으면 자동으로 저장이 돼요.
아, 네.
그리고 그냥 위에다 과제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네.
예. 예.
네. 지금 혹시 질문, 뭐 나는 이런 기능을 사용하고 싶은데 이런 기능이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거나 하면 좋겠습니다.